안녕하십니까, 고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아주 제대로 농부가 돼가지고 음, 땅을 파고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날은 또 저물어가고 뭐 내 인생을 삽자루에 맡긴 건 아닌데, 예, 갑자기 그 정희성 시인의 저문 강에 삽을 씻고 그런 시가 생각이 나네요. 아, 삽자루에 맡긴 한 생애가 이렇게 또 저물어 가는구나. 그 시를 읽을 때 아버지 생각이 나서 참 울컥했던 기억이 나는데, 음, 내 생애를 삽자루에 맡긴 건 아닌데 그래도 삽에 많이 의지하죠. 음. 젊을 때는 아휴, 부모님 밑에서 농사 참 싫어서 어떻게든 공부해서 좀 나가자 했고, 학교 다니면서는 또 학비가 없어서 공사장에서 삽자루에 맡기고 어, 그래서 그 살았던 것 같은데, 야, 이렇게 또 나이 들어서 어, 삽을 <laughs> 삽자루를 들고 땅을 파니까 또 감이가 새롭습니다. 아, 이렇게 또 하루 저물어 가네요. 음. 음, 아무 생각 없이, 예, 그냥 이렇게 멍하니 이럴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있다는 게 너무 참 고맙고 행복합니다. 아, 삽자루에 맡긴 생애. 여기다가 내년 봄에 묘목을 좀 심을 건데, 묘목 심은 땅은 거름을 하지 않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하는데, 또 아주 오래 어떤 경험 있는 분들 밑거름은 또 적절하게 겨울에 미리 주 살짝 두고 깊이 갈아서 이렇게 하는 게 또 좋을 수도 있다 해서 뭐 여러 가지 실험 중입니다. 한쪽은 진짜 묵은 채로 놔두고, 한쪽은 좀 미리 겨울에 거름도 좀 주어보고, 석회고토인가요? 그것도 좀 미리 한번 좀 해서 그 가스나 이런 거 문제없는지 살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. 오, 이 진눈깨비가 또 내리네. 네. 아, 겨울이지만 이렇게 또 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아, 내 삽자루에 맡긴 생애 잘 되겠지요? 응원해 주십시오. 오늘도 아주 좋은 날 될 겁니다.